시원생대 때 만들어진 안정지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고생대 때 만들어진 습곡산지들이 있었죠. 그 다음에 신생대 때 만들어진 습곡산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요 내용은 이전 교육과정에서 시험 문제 굉장히 자주 출제됐던 부분이기 때문에 거의 시험 문제 나올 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번 시간의 주제가 신기 습곡산지 있는 쪽의 주민생활이기 때문에 여기에 많이 초점을 맞출 수도 있지만 선생님 이전에 이 교육과정에서 중요하게 다뤄졌던 내용까지 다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역시나 시험 문제 응용돼서 많이 출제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시원생대 안정지괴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4분의 1씩이 아니라고 했었죠. 자, 시원생대는 굉장히 길었었고요. 그 뒤로 갈수록 점점 점점 기간이 짧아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때 만들어졌다라는 것은요, 그 수십억 년 동안 계속 이제 깎여 나갔다라는 건데, 자, 요 당시에 조륙운동. 자, 조륙운동은 무엇이냐? 육지가 만들어진 운동입니다. 뭔가 육지 땅덩어리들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수십억 년 동안 이렇게 점차적으로 깎여 나갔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평평하고 완만한 지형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자, 그리고 굉장히 안정돼 있는 땅덩어리가 나오죠. 그래서 이것을 안정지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고생대 때 만들어진 거. 자, 이때는 이제 산지들이 꽤 많이 만들어졌다고 했습니다. 자, 이때는 고기, 자, 습곡산지가 만들어졌는데, 자, 이것도 역시 어쨌든 조산운동이라는 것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적당히 높고 험준한 산지. 이거 뭐 아주 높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낮고 완만하다고 표현하면 학생들은 굉장히 뒷동산같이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설명드리지 않고요. 적당히 높고 험준한 산지 이렇게 설명드릴게요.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명할 때는 신생대보다는 낮고 완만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재에는 낮고 완만한 편이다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반드시 뭐에 비해서? 이거에 비해서. 이게 너무 높고 험준하니까요. 자, 신생대 때 만들어진 거 신기 습곡산지. 자, 이거 역시 신생대 때의 조산운동으로 만들어지게 됐고요. 자, 이것은 매우 높고 험준하다라는 거 정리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커다란 지형들만 정리할 게 아니라요. 자, 만들어진 이 시대에 따라서 이 지역에서 나오는 자원들이 좀 달라지거든요. 자, 시원생대는 아무래도 굉장히 예전부터 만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뭔가 이런 것들 중에서는 좀 더 오래됐을 법한, 그리고 좀 더 딱딱하고 좀 더 이렇게 뭔가 금속 성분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시원생대에 주로 나오는 자원들은 금, 은, 철입니다. 금이나 은이나 철 같은 이런 주로 주요한 금속 광물 자원들이 이제 시원생대에 많이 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고생대 때 만들어진 이 자원은 뭐가 있느냐? 자, 고생대 때요. 식물들이 굉장히 많이 번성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자, 그때 그 식물들이 지각 변동에 의해서 매몰이 됐어요. 꾹꾹 눌러지고 다져집니다. 그러면 시커먼 덩어리가 나와요. 그걸 뭐라고 합니까? 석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 석탄이 중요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생대 때는요. 아무래도 이런 것들에 비하면 좀 더 뭔가 물렁물렁하거나 아니면 기체이거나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로 석유나 천연가스, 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